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의 요 다이인데요. 요 다이가 이렇게 애기들을 올려놓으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한번 판매도 하고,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렇게 저한테 사신 요런 식물이나 요 화분이나 요 화분이 아니래도 상관없어요. 저한테 구매를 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고요. 요거를 제가 쇼츠에 올려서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은 언니들한테 요 다이가 요렇게 세트예요. 두 개. 요렇게 두 개 세트인데, 저는 요렇게 뒤에다가는 요거 좀 큰 거 두 개를 놓고 앞에는 요렇게 작은 거를 세 개를 놨는데, 글쎄 요 큰 거가 요렇게 두 개만 있으면 조금 생뚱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저렇게 해봤는데, 요 큰 거 하나, 요 작은 거 두 개를 놓든지 큰 거 두 개, 작은 거 하나 요렇게 놓는 게 제일 예쁘지 않을까 싶은 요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요렇게 뒤에다가 높은 거 두 개, 요 낮은 거 하나 요렇게 놨어요. 그런데 요게 사이즈가 어떠냐 하면은 요 큰 거를 보시잖아요. 요 큰 거는 사이즈가 17 곱하기 14.5예요. 그리고 요 작은 거는 이렇게 17 곱하기 10cm예요. 요 작은 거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 요 동그라미는 똑같아요. 17cm로 똑같고 요 다리만 차이가 나는데, 요 큰 거는 14.5cm, 요 작은 거는 10cm인데, 저한테 이제 그 물건을 구매를 하셨는데, 물건을 구매를 하시고 이제 분갈이도 하셨잖아요. 근데 식물을 구매를 하신 분들도 있고 화분을 구매를 하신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사진을 주시면은 쇼츠에다가 올려 드릴 건데, 쇼츠에다가 올려줘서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은 분께 하루에 한 분씩 선정을 해서 요 두 개를 선물로 드릴까 싶어요. 그런데 요거를 많이 나는 그런 거 필요 없고 저는 따로 살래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두 개 세트에 22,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가 10,000원이고 얘는 12,000원이에요. 큰 거는 12,000원, 작은 거는 10,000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애들 요렇게 조금 높이를 만들어서 요렇게 장식을 하셔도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또 요런 거는 있잖아요. 사진 찍으실 때 올려놓고 요렇게 포토존으로 쓰셔도 돼요. 포토존으로 쓰셔도 되고, 여기다가 올망졸망 저처럼 요렇게 빈 화분을 올려놔도 되고요. 활용도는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 데리고 와 봤는데, 오늘은 요 덴섬을 분갈이를 할 건데요. 요거는 요 덴섬은 목대가 이렇게 구근, 요거 구근 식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올려서 심어 놨는데 요거 지금 <laughs> 물이 고파요. <laughs> 제가 노숙을 시키면서 물을 안 줬거든요. 그런데 요런 애들은 관엽과 다육이에요. 관엽과 다육이라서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흙을 조금 많이 쓰시면 되는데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구근을 올려서 심어도 되고, 오늘은 요 화분에다가 요거 여기다가 그냥 푹 묻어서 심을 거거든요. 근데 흙에다가 묻어서 심으면 구근이 빨리 커지고 요렇게 구근을 올려서 심잖아요. 그러면은 요것도 멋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덴섬 사진 있는 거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진짜 꽃이 흐드러지게 피거든요. 근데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한여름에 저는 얘를 노숙을 시키고 있어요. 노숙을 시키고 있는데 물이 고프잖아요. 그러면은 요 뿌리가 힘이 없어요. 요렇게 만지면은 힘이 없는데 만약에 물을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은 요 뿌리가 완전히 빵빵해요. 그러니까는 요 뿌리를 보고 물이 고픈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요 아이를 준비를 해서 다시 돌아올게요. 요 화분에다가 덴섬을 심어 볼 건데 덴섬이 목대는 엄청 좋아요. 그래서 아예 날씨도 너무 덥고 해서 이제 요런 애들도 심어 놓으면 얘네들은 괜찮아요. 얘네들은 워낙에 여름에 저는 노숙을 시키거든요. 노숙을 시키는데 요게 14cm 풀분에 있는데 요렇게 구근이 엄청 좋아요. 구근이 엄청 좋은데 요게 지금 36,000원인데 얘는 꽃을 보는 다육이에요. 꽃을 보고 요 구근을 보는 건데 이렇게 얼굴이 풍성한 애도 있어요. 아니면은 또 요렇게 홀쭉한 애들도 있어요. 그런데 구근이 너무 멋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을 올려서 심으면은 예쁜데 요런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올려서 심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식으로 심잖아요. 그러면은 멋있기는 해요. 그 대신에 화분이 <laughs> 넓어야 돼요. <laughs> 넓어야 되고 아니면은 화분을 진짜 납작한 화분에 분재처럼 심어도 돼요. 그러는데 아주 납작한 화분이 없더라고요. 근데 요 납작한 화분에 분재처럼 심으려면은, 잠깐만요. 요런 화분 있잖아요. 요런 화분에 요거 또 하나가 남아 있었네요. 요런 화분에 분재처럼 심잖아요. 요렇게 분재처럼 심으면 되는데 그 대신에 요렇게 작게 심으면 진짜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얘네는 여름에 장마비를 다 맞아도 괜찮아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요렇게 좀 제 거는 쪼글쪼글 하잖아요. 물을 안 줘서. 그래서 샤워만 한번 시켜갖고 왔는데 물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진짜 저녁마다 물을 뿌려줘야 되는데, 아니 그냥 내버려 뒀더니 요렇게 쪼글쪼글하게 있는 대로 웅크리고 있잖아요. 근데 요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분재처럼 심어도 되는데, 잠깐만요. 어때? 물을 엄청 자주 줘야 해서 저는 여기다가 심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언니들이 요거 심는 방법, 뭐 나는 뭐 자리가 뭐 널널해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널널하신 분들은 진짜 뭐 옥상이나 요런 데서 키우시는 분들은 요렇게 심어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은 진짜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도 예쁜데, 여기다가 심으려면은, 저는 요 작은 거를 심을까 했었거든요. 요 얼굴이 작잖아요. 얼굴이 작은 거를 심는데 목대는 다 좋은 걸로 제가 골라왔어요. 요렇게 완전히 특이하죠. 목대 진짜 특이하지 않아요? 아, 목대가 아니고 뿌리가 엄청 특이한데, 요렇게 튀어나온 거는 농장 사장님이 잘라놨더라고요. 잘라놨는데, 요렇게 얼굴은 작아도 요렇게 구근이 엄청 특이하고 예뻐요. 근데 이제 뭐 일자로 올라온 애들도 있으니까, 얘도 <laughs> 보시면은 요 꽃을 폈던 애인데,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뿌리가 잘렸는데 요것도 특이하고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구근이 특이하고 예뻐요. 구근이 특이하고 예쁜 데다가 이렇게 나무로 자라잖아요. 그래서 너무 멋있기는 한데, 근데 요렇게 튀어나온 요 목대에서 요렇게 또 자라서 나오는데, 와, 진짜 이렇게 구근이 좋은 애들은, 이거 하기 싫어서 안 가지고 왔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보시면은 구근 엄청 튼실하죠. 요런 애들은 최소 5년, 6년을 키워야, 그것도 잘 키워야 요런 모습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납작한 애들도 구근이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서 요런 애들 데리고 왔는데, 이런 애들은 진짜 세월이 오래 지나야 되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하나 심어볼까 싶은데, 이 납작한 데다가 심든지, 납작한 데 심으려면은 얘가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 솔직히 납작한 데 심으면은 물을 너무 자주 줘야 돼서 저는 조금 아예 그냥 푹 뿌리를 묻어서 심어볼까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이 어떤 형태로 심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주니까 요거는 있잖아요. 물을 워낙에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 용토는 안 되고, 이제 시골에 사는 언니들은 바특 있잖아요. 바특에다가 심는 거는 괜찮아요. 요게 지금 심어져 있는 화분이 바특이에요. 바특인데 얘네들은 좀 이제 뿌리를 키워야 되는 애들이잖아요. 뿌리가 있어야 멋있으니까. 아이고, 이거 뿌리가 이거를 핀셋을 찔러 넣기가 뿌리가 다칠까봐, 뿌리가 이제 안에 보면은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핀셋을 찔러 넣었는데 뿌리가 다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살살살살 걷어내야 되는데, 이거 여기 꺼내잖아요. 그러면은 뿌리가 여기 하나 가득 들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리가 하나 가득이에요. 그러면은 요런 잔뿌리만 이렇게 정리를 해서 흙을 보시면은 흙이 뽀얘요. 그죠? 흙이 완전히 시커먼 흙이 아니고 이게 좀 이렇게 오래 키우려고 이 농장 사장님이 좋은 흙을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살살살살 잘 뿌리를 <laughs> 걷어내는 게 아니고 흙을 잘 털어낸 다음에, 얘가 생각보다 뿌리가 커서 뿌리가 좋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아예 잔뿌리는 요렇게 어릴 때 떼어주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상처가 생기니까는 요런 잔뿌리는 어릴 때 요렇게 떼어주시고요. 얘는 구근을 보는 애들이잖아요. 근데다가 꽃이 진짜 화려하게 피잖아요. 그래서 사진이 있길래 어저께 쇼츠에다가 올려드렸는데, 제가 다 선인장 안 키워요. 선인장 안 키우는데 왜 <laughs> 선인장은 가시가 너무 싫어요. 그래서 선인장을 안 키우는데 습지아하고 요 덴섬은 키워요. 근데 덴섬도 많이 키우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목대가 좋은 애들이 없으니까 이렇게 목대가 좋아야 키우는데 목대가 좋은 애가 없어서 안 키우는데, 얘는 잘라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상처가 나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 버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요거는 다육이처럼 키우면 안 돼요. 요런 애들은 사잖아요. 그러면은 분갈이를 했어요. 그러면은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많이 줘야 돼요.
물을 그냥 다육이는 그냥 뭐 요즘 아예 물을 주지 말라고 하잖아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애들이 물 주면은 물러버릴 수 있어서 그냥 저기 습한 데 있어도 그냥 물르거든요. 그러는데 물까지 주면은 물르니까 얼굴 뚱뚱한 애들 그런 애들은 절대 물 주면 안 되고, 잎장이 얄팍한 애들 있잖아요. 얄팍한 애들은 물을 줘도 되는데 그래도 습해서 물을 안 주는데, 요런 애들을 잠깐만요. 요렇게. 아이고, 멋있죠. 멋있는데 이거를 요렇게 납작한 애들한테 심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여기다가 얘가 사이즈가 더 커야 돼요. 이만큼. 그러면 화분보다도 더 커야 되는데 이렇게 별로 예쁘지가 않으니까 얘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 퐁 넣어서 뽕 요렇게 심어줄까 싶어요. 요렇게 심어주고 여기 옆에 가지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얘는 좀 얼굴이 작잖아요. 얼굴이 작든지 크든지 해야 되는데 요거 제일 작은 거를 골랐는데, 얘도 요것도 구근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구근이 엄청 특이한데 얘도 진짜 좋아요. 튼실해서. 근데 여기 밑에가 요렇게, 와, 진짜 구근은 엄청 좋아요. 네. 요거 보면은 요 위에 요 알갱이 영양제를 엄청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물을 자주 주면서 한 1년 정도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영양제를 올려줘야 애들이 잘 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다육이처럼 키우면 안 되고 관엽처럼 키우셔야 돼요. 예전에도 제가 요거 싼 거 있어서 판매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유 다 죽였어요 하는 언니들이 있어요. 근데 뭐 죽였는데 뭐 어떻게 얘기를 해줄 방법이 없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은 워낙에 물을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이제 뭐 요즘 날 더우니까는 다육이는 물 안 주잖아요. 다육이는 물 안 주는데 이 덴섬은 물 줘야 돼요. <laughs> 물 줘야 되는데 제가 작년에도 올렸었어요. 여름 내내 노숙시켰어요 하고서 올렸는데 언니들은 물을 안 줘가지고 애들을 그냥 완전히 삐짝 말라있는 그런 상태로 키운 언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이 원래 사는 요 덴섬이 사는 지역이 어디냐 하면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프리카, 아이고 얘 뿌리가 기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있잖아요.
평년 온도가 15에서 한 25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살기가 되게 좋은데 우리나라는 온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는 저렇게 물을 안 주면은 저렇게 삐들삐들해요. 자, 물을 안 줘서 삐들삐들한 거거든요. 근데 물을 이제 자주자주 주잖아요. 그러면은 꽃 필 때는 진짜 그냥 맨날 물에다 담궈놔요, 제가. 에휴, 얘도 꽃 필 때는 맨날 물에다가 담궈 놓는데, 그러면은 수분이 물을 안 주잖아요. 그러면은 수분이 없어서 꽃을 못 피우거든요. 근데 이제 물에다가 담궈 놓으면은 맨날 맨날 물을 못 주니까 물에다 담궈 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요런 애들은 물을 진짜 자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밖에다가 내놓고 오는 비를 장마비 다 맞춰도 괜찮아요. 장마비 다 맞추고 저는 이제 겨울에 돼서 가을이 돼서 들어갈 때 이제 추워서 안으로 들어갈 때 얘네들을 저기를 해줬었거든요. 분갈이를 해줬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뿌리 튼실하죠. 이렇게 키우려면 진짜 오래 키워야 되는데 구근을 묻어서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뿌리가 안 저기 뭐야 이 구근이 빨리 커지고 이렇게 올려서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구근이 그렇게 빨리 자라지는 않아요. 진짜 뿌리 완전히 맘대로 엉켜 있어요. 맘대로 엉켜 있는데 요런 잔뿌리는 이거 어릴 때 떼어줘야지 좀 커가지고 떼어주면 이렇게 상처가 나요. 요거 농장 사장님이 떼어줬는데 잘라준 건데 잘라주면은 안 돼요. 상처가 생겨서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심기는 이렇게 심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심으면은 <laughs> 예쁘지가 않을 것 같죠. <laughs> 근데 이 뿌리가 언니들은 그냥 이렇게 심으세요. 이렇게 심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조금 살짝 깊이가 있는 화분에다가 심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 화분이 지금 이게 28,000원짜리거든요. 28,000원짜리인데 어떤 거를 넣어도 예쁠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심으면은 예쁘겠죠. 근데 멋있게 심으려면은 얘는 여기 목대가 있어서 여기다가는 못 심고 멋있게 심으려면은 요렇게 뿌리를 다 올려서 심으면 되는데, 이 뿌리가 또 이쪽하고 저쪽하고 높이가 틀려가지고 <laughs> 일단 여기 앞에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요렇게 심으면은 멋있어요. 그런데 요렇게 심으려면은 이 돌멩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돌멩이를 이제 요거 벤섬 사는 분들한테 한 개씩 드리려고 제가 사갖고 왔거든요. 근데 사이즈를 작은 거를 사달라고 했는데 요건 작은 거가 몇 개가 들어있어서 <laughs> 데리고 온 거고, 세상에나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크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못 심어요. 댄섬을 하나씩 드리려고 사갖고 왔는데 너무 커가지고 요거는 드리려고 사갖고 왔는데 너무 커서 뜯어보니까 너무 큰 거예요. 근데 요렇게 작은 애가 한 두 개, 세 개 정도밖에 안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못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납작한 화분에 분재처럼 심으려면은 일단 요거 흙을 요 백봉 전용 흙에다가 요 흙을 좀 섞었어요. 흙을 많이, 얘네들 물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그냥 요 용토 쓰지 마시고, 용토는 이게 입자가 너무 고와가지고 이 딱 달라붙어요. 떡처럼 달라붙으니까 그냥 시골 사시는 분들은 바특 있잖아요. 바특을 퍼다가 햇볕에 바짝 말리세요. 그러면은 살균 소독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안으로 들어올 거니까 얘네들은 좀 살균 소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사면은 다 소독이 돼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하나씩 드리려고 했는데 없어요. 요렇게 잠깐만요. 한쪽이 낮고 한쪽이 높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돌멩이를 잘 심어요. 잘 심은 다음에, 이게 맞죠? 맞고, 요거를 다리를 잘 벌려, 이게 살짝 벌리면은 좋은데 안 되니까 이쪽에다가 그냥 껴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그리고 잠깐만요. 어느 쪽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뿌리만 들어가고 얘네가 서 있을 수 있기만 하면 돼요. 잠깐만요. 이게 돌멩이를 잘못 놨나? 이게 좀 돌멩이가 딱 서 있지를 못하니까 딱 서 있어야 되는, 딱 서 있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흙을 조금 더 넣었잖아요. 그러면은 돌멩이가 잘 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잘 서 있으면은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요 가지, 요 목대 사이에다가 딱 껴줘야 되는데 요게 안 되니까 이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 흙을 넣어주면은 이제 요렇게 고정이 되기는 하거든요. 요렇게 고정이 되기는 하는데 멋있기는 하죠. 근데 이거 진짜 맨날 물 주느라고 쎄 빠질 거예요. 맨날 맨날 줘야 돼요. 요렇게 뿌리가 살짝만 묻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맨날 맨날 물을 줘야 되니까는 이제 이게 관리를 진짜 나는 집에서 놀아가지고 아이 그까짓 거 물 맨날 줄 수 있어요 하는 언니들은 요렇게 심어도 아이고 잘 서 있어야 되는데 돌멩이가 시원찮아서 이거를 돌멩이를 잘 끼워서 세워 놓으려면은 요거 하나를 뿌리를 <laughs> 여기 사이에다가 끼워 놓으면 제일 안정적이거든요. 제일 안정적인데 요것 때문에 지금 돌멩이를 못 끼워 넣잖아요. 그런데 얘네는 요 뿌리를 보는 댄섬이잖아요. 뿌리를 보고 꽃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언니들은 그냥 화분에다가 심으면 되는데, 저는 조금 요거 작품을 만들어 볼까 <laughs> 싶은 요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거 뿌리를 하나를 요거를 여기다가, 잠깐만요. 얘도 이쪽 저쪽으로 많이 엉켜 있어서 이게 막 이렇게 엉켜 있어야지 예쁜 거거든요. 안에서, 그러니까 흙 속에 있으면은 막 엉켜 가지고 예뻐요. 그래서 요렇게 잘 풀어 가지고 하나 잘랄까 했더니 안 잘라도 되겠네요. <laughs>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돌멩이 요 가는 요 납작한 부분, 조금 요 홀쭉한 부분 있잖아요. 이거 홀쭉한 부분에다가 댄섬을 이렇게 뿌리를 다치지 않게 요 홀쭉한 부분에다 이렇게 살살살살 뿌리가 다치지 않게 이렇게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뿌리가 이렇게 양쪽으로 요 잔뿌리는 뜯어 버리시고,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또 무리하게 하다가 목대를 뚝 부러뜨려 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도로함이 타버리니까 진짜 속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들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요렇게 심는 것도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돌멩이가 몸을 지지를 해줘서 이렇게 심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빈 공간에다가 이제 이렇게 흙으로 돌멩이를 심어주는 거예요. 예전에는 진짜 요렇게 많이 심었었는데 요즘은 날씨도 너무 덥고 심는 것도 귀찮아서 <laughs> 너무 귀찮아요. 영상도 귀찮아서 못 찍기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와 진짜 땀이 그냥 <laughs> 줄줄줄줄 흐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납작한 화분에다가 분재처럼 요렇게 심잖아요. 그러면은 언니들이 요렇게 흙을 많이 넣었잖아요. 얘는 이게 납작하면은 흙을 좀 많이 줘야 돼요. 근데 요런 흙보다는 밭흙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요런 애들은 물을 줄 때마다 영양제를 타서 저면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화분이 낮은 화분 있잖아요. 요렇게 낮은 화분에다가 심는 경우에는 위에서 물 주는 거 갖고 안 되고 저면을 해서 그냥 물에다가 영양제에다가 물에다 영양제를 타서 요렇게 넣어 주시면은 요렇게 심는 게 요렇게 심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아유 그 귀찮아서 그거 어떻게 거기다가 맨날 맨날 영양제 타서 저면을 해요 하는 언니들 있잖아요. 이렇게 둘러서 보면은 어때요? 멋지지 않아요? 이렇게 구근이 올라와야 멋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심으시면 되고, 돌멩이는 언니들이 어디서 잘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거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심고, 그 다음에 언니들은 그냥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근을 요렇게 살짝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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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그냥 요런 화분에 심으세요. 그 대신에 물을 좀 많이, 흙을 좀 많이 주세요. 얘네들은 이제 구근을 키워야지 멋있으니까. 근데 이거 좀 깊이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요렇게 밑으로 흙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앞에서 요렇게 인형 얼굴 보여야 되니까, 요거는 인형이 포인트잖아요. 얼굴을 보여야 요 구근도 멋있어 보여요. 요렇게 그냥 화분에다가 요렇게 좀 입구가 좁은 화분에다가 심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얘는 요렇게 늘어진 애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일단 심었어요. 이렇게 심었는데, 어차피 요렇게 올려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요 구근이 보이게 살짝 올려서 요렇게 심으면 돼요. 멋있지 않아요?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고, 어디 보자. 이거를 이렇게 화분이 깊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딱 서 있잖아요. 근데 저렇게 낮은 화분에 할 경우에는 돌멩이를 쓰지를 않으면은 저렇게 세워 놓을 수가 없으니까 언니들이 낮은 화분에 하는 것보다도 요 정도 화분에다가 좀 요 구근을 묻어서 뿌리를 요렇게 살짝만 보이게 요렇게 올려서 심어도 예뻐요.
이렇게 됐어요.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어때요? 요 바닥 밑에 다이가 좀 납작해도 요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으니까 예쁘지 않은가요? 특히나 요렇게 납작한 애들은 그냥 밑에다가 내려놓으면 존재감이 없어서 요렇게 다이에다가 올려놓으면 너무 예쁜데, 요렇게 뭐 하루에 한 5분 정도씩 쇼츠에다가 사진을 주시는 사진을 올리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그 쇼츠에다가 좋아요를 많이 받은 분께 요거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요거 작은 거가 10,000원, 큰 거가 12,000원 요런데요. 요거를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으신 분들께 요렇게 선물로 드릴게요. 그리고 언니들이 얼마나 예쁘게 심었는지 저는 그것도 궁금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 사진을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거 앞으로 영상 찍기 너무 힘드니까 뭐 이제 언니들 작품 뽐내기 어때요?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심어서 이런 사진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어쨌든 다른 집에서 산 거 저한테 사진 주시면 안 돼요. 화분하고 식물하고 다른 집에서 샀는데 그런 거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 저한테 구매하신 거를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